청주시 상당구 용정동 637번지 일원 상가지역 주인들이 단단히 화가 났습니다. A사가 지난 14일부터 100여일간 초고속 인터넷망 구축을 위한 통신케이블 지중화 공사를 하면서 사전고지 미흡으로 여름 한철 장사를 접어야 하는 상황에 놓였다는 것입니다. 이곳 상가에서 식당을 운영하는 P씨는 사전고지만 잘 됐더라도 여름휴가를 조정해 상가마다 피해를 줄일 수 있었는데 민원을 제기하자 그때서야 안내문 쪽지 한 장을 달랑 갖다 줬다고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용정동에서 수입산 소고기라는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틀 전에 금요일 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갑자기 표시를 해놨길래 담당 상당구청에 전화를 했습니다. 도로교통과나 그쪽에 전화를 했는데 그럼 이런 공사가 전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7번을 걸쳐서 담당 공무원과 통화를 했습니다. 계속 돌리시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더니 뭐 그런 공사가 없다고 하시다가 갑자기 알아보겠다고 하시더니 뭐 LG U+에서 광케이블 공사를 한답니다. 그러시더니 뭐 도로 점유 허가를 내줬다고 뭐 그쪽 분이랑 뭐 막 찾아와서 인사를 하신다고 막 하시더니 제가 담당 공무원한테 뭐라고 하니까 바로 30분 뒤에 이런 공문을 붙였습니다. 갑자기 아무 얘기 없다가 보시면 6월 14일부터 공사가 시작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담당 공무원은 전혀 모르시더라고요. 공사에 대한 서류가 안 들어왔답니다. 근데 어떻게 6월 14일부터 공사가 시작된다는 것도 의문점이 있고요. 담당 공무원은 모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원하시는. 예.
그러니까 어떻게, 그러니까 저희 상인들한테 어떻게 공사를 시작할 거며 어디부터 작업을 할 거며 어떻게 깔끔하게 해줄 거며 어디부터 시작할 거며 그런 얘기가 전혀 없습니다.
네. 네. 네.
공사 안내문 전부 돌리고 그러고 이제 빨간 낙하를 이제 해서 칠을 해가지고 이제 공사한 구간을 그 표시를 해놓은 거예요.
그래.
그분이 이제 못 보셔가지고 그럴 수가 있는데 일반 상가는 제가 다 일일이 이제 문 열어놓은 데는 다 말씀을 드리고 공사 안내문 다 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일반 단독주택은 그 들어가는 입구에다가 전부 저기 안내문을 한 장씩 전부 붙여놨었어요.
네. 네. 음. 아, 그래요. 음. 그럼 죄송한데 그 소장님 언제쯤 현수막을 내걸고 공지를 하셨는지 좀 여쭤봐도 돼요?
예. 그거는 날짜가 지금 3일 전인가?
공사 기간이
3일 전에 했어요.
3일 전이요? 그럼
3일 전인가 4일 전인가?
오늘부터 3일 전으로 보면 되나요?
금요일 날인가? 금요일 날인가 목요일 날인가 그 제가 프랭카드 붙이고 그날 안내문
6월 22일 날이?
예.
아, 6월
20 예, 그 정도 정확한 날짜는 내가 모르겠는데 그 정도 한 거예요.
지난주 목요일이라는 거죠?
예, 목요일인가 그 정도 했을 거예요.
6월 거예요, 그게? 만약에
예, 20, 예.
그리고 현수막은 언제 내걸으신
현수막도 그날 같이 했어요? 같이 걸었어요?
거예요? 함께 이제 같이 내걸었다.
예. 그날 그 안내장 다 돌리기 전에 현수막도 하고, 안내장 돌리고, 그렇게, 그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월요일 날 어저께 가서 이제 맨홀 이제 처음에 팠어요.
음, 음, 음,
처음으로.
그렇더라고요.
맨홀, 예.
근데 영전에부터 이렇게 올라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예.
그래. 아니, 그러면 소장님 말씀 이해를 하는데요.
예. 예.
여기 공사기간이 2018년 6월 14일부터 9월 30일로 돼 있는데, 그러면은 공사가 14일부터 들어간다고 누가 이제 아직 도착한 안 했다 하더라고요.
예. 아, 지금 그건 왜 그러냐면 저희가 지금 거기만 하는 게 아니고 용정동하고 용암 2지구, 용암 2지구, 용정동 그 블록하고 그 위에 이제 천 몇 번인가 그 블록하고 세 군데를 이제 같이 공사가 허가가 같이 들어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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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허가가 같이 나가지고 그 기간 내에 공사를 마치라 해가지고 공사 기간을 그렇게 넣은 겁니다.
그래요. 해당 관청에서 모르고 있었다라고 하는데 그게 무슨 말인지 좀 이해가 안 돼서. 예, 예.
그게 몰랐던 게 아니라,
확인이 안 됐던 거예요?
예, 그때 현장에를 제가 그때 처음에는 나가보지 못해서 그래서 그때 그랬던 거거든요. 사전에 얘기는 했었어요. 그래서 그 상가분들한테 충분히 말씀드리고 공사를 시작하도록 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때 예, 시행사랑 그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